안녕 안녕 코비야 코비, 잘 있었어? 오늘은 데니랑 함께 이 좋은 날씨에 네덜란드와 독일의 국경에 있는 루어몬드라는 지역에 아울렛에 와 있어. 저기 보면 디자이너스 아울렛이라고 써져 있지? 여기에는 명품도 있고 일반 제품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매우 많이 오는데 오늘은 한가한 것 같아. 코로나로 인해서 락다운 때문에 루어몬드 아울렛에 그동안 문을 닫았지. 웰컴이라고 써져 있어. 이런 속상하게 한국말은 써져 있지 않네. 여기가 루어몬드 아울렛이란 곳이야. 우리 한번 뭐가 있는지 들어가 보자. 데니, 너 오늘 뭐 살 거 있니? Let's go! 날씨가 여름 날씨야. 아, 맛있는 냄새가 난다. 빵을 먹고 싶은데. 아이고 아이고, 분수대가 조금밖에 안 나오네. 록시타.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없어요, 별로. 스와로브스키. 저 앞에 프라다가 보이네. 이태리 명품 브랜드 프라다. 여기는 미국의 뉴욕에 베이스를 두고 있는 지미추, 토미 힐피거. 여기는 프라다야.
프라다도 매장을 못 찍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지. 프라다에도 사람이 줄이 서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별로 사람들이 없나 봐.
Jouw veiligheid en gezondheid is voor ons van het grootste belang.
프라다 매장이야. 프라다 매장. 저 앞에 구찌가 있으니까 구찌로 한번 가볼까? 토미 힐피거에는 사람들이 줄이 많이 서 있네. 한국 사람을 만났어. 너무 기분이 좋아. 안녕, 꼬마야. 안녕. 또 봐. 휴고보스. 여기가 휴고보스인데 여기가 휴고보스 매장. 휴고보스 매장이 생각보다 엄청 크네. 여기가 전체가 휴고보스 매장이야. 구찌가 보인다. 구찌. 구찌 옆에는 필립 플라인이라고 유명한 또 브랜드 있지. 유럽에는 한국 사람들이 모르는 브랜드들도 상당히 많아. 구찌에 사람들이 줄 서 있어. 구찌. 이야, 구찌 이쁘지. 폴로가 이쪽으로 옮겼나봐. 여기는 코치. 여기는 아르마니 아울렛 매장. 캘빈 클라인.
여기는 스타카토라고 아울렛에서 쇼핑하는 사람들이 먹다가 잠깐 쉬면서 빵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곳. 스타벅스도 여기도 있네. 역시 사람들이 없어. 팀버랜드, 뉴발란스와 함께. 나이키 매장도 상당히 크지. Clearance store, 일명 팝업 스토어지. 독일 브랜드 샘소나이트, 여행용 가방으로 유명한 브랜드야. 여기는 주방으로 유명한 독일 브이엠에프가 있고. 안녕. Hoi. Hello. Hoi. My name is Kobe. 코비야. 코비, 안녕. Hoi. Hoi. 신기한가 봐. 사람들이 없어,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어. 여기는 독일 브랜드 폴카라는 것인데 innerwear로 아주 유명하지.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 살바토레 페레가모, 이태리 가죽 브랜드로 아주 유명하지. 페레가모, 살바토레 페레가모. 빌레리에 보후 알지? 아이, 커피 한잔 먹고 싶은데. 돌잔치 가봤냐? 돌체앤가바나. 돌잔치 가봤니?
베르사치, 베르사치, 에르메젤도 제냐. 너무 넓어서 다 보지는 못할 것 같아. 대니 대니, 나 저기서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고 싶어. 햄버거 사줘. 어, 햄버거 하나 먹을까? 어, 빨리 먹으러 가자. 나도 저 회전목마 타고 싶은데. 너가 무슨 회전목마를 타? 아니야, 탈 수 있다고. 나 안 태워줘서 그렇지. 아, 타고 싶은데, 타고 싶은데 진짜. 예이. 라플라세라는 거는 네덜란드에 있는 브랜드인데 우리나라 고속도로 휴게소 알지? 거기에 있는 그런 식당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맛있는 샌드위치와 샐러드도 팔고요. 음료도 팔고 있나봐. 드디어 데니가 맥도날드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맛있는 치킨 햄버거를 날 사주기로 했어. 오늘 저녁에는 게살이 안 먹어도 돼. 야! 아, 너무 좋아. 기다리고 있어, 오더를. 아, 맛있겠다. 요즘은 저렇게 주문이 다 바뀌었어. 주문을 한 다음에 햄버거만 픽업하면 돼. 기다리고 있어. 아, 신나, 신나. 아, 날씨가 더우니까 분수대가 나와, 분수대가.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 분수대를 가로질러 가보자, 데니. 분수대를 가로질러 가보자. 아우, 안 되겠어. 애들이 신기해서 쳐다봐.
지금 시간이 여덟 시가 다 돼가는데 해가 저렇게 중천에 떠 있어. 여기 유럽은 북유럽이기 때문에 해가 늦게까지 떠 있는 거라고. 회전목마 또 나왔어, 대니. 나 이거 타고 싶다니까 정말로. 진짜 말 안 듣네. 나 좀 타요, 태워줘. 어? 나 타고 싶다고, 타고 싶다고. 이건 영국 브랜드 라이스. 추로스, 추로스. 산드로 매장. 산드로. 리바이스. 여기 보이는 반스는 네덜란드의 정통 브랜드야. 반스라고 있어. 라코스테는 프랑스의 유명한 브랜드이지. 룰루랄라 룰루랄라. 여 뒤에 보이는 거는 버버리 매장이야. 명품 버버리 매장. 이렇게 생겼어. 들어가서는 매장에서 찍을 수 없기 때문에 겉에만 보여줄게. 버버리 매장. 영국 브랜드지. 로얄 왕실이 입는 버버리. 몽블랑도 보이네 저기. 토조 매장이 보이네. 토조는 신발로 유명하지. 코로나 때문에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없어 별로. 봐봐. 거의 없지? <laughs> 짝퉁 폴로 같아. 데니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이 스카치 소다, 네덜란드 브랜드인데 스티치가 잘 돼서 너무 좋아 이 브랜드.
여긴 아직 게스가 유명해. 자, 빅토리녹스가 보이네. 스위스 밀리터리 브랜드. 룰루랄라 룰루랄라. 칼라크 벨트가 보인다. 칼라크 벨트. Come on. 몇 년 전에 돌아가신 아저씨야. 디자이너스 유명한 사람. 닥터 마틴. 브라이틀링. 유명한 시계 브랜드. 어, 이 아저씨. Hello. 어이. 뒤에 보이는 이 사람은 브라이틀링의 파일럿. 유명한 파일럿와 내가 한껏 찍고 있어. 아디다스가 보이네. 아, 데니 다리가 너무 아파. 좀 쉬었다 갔으면 좋겠어. 안 돼. 가야 돼. 지금 주차장 가야 돼. 늦었어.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데니? 오른쪽으로 가야지. 아, 그래? 오른쪽으로? 이쪽이네. 폴로 랄프로렌. 지스탈로. 네덜란드 유명한 브랜드지. 예전에 정우성이가 많이 입었던 옷이야. 여기는 아디다스. 아디다스야. 지스탈로. 스타벅스 커피. 아, 폴로 매장이 따로 단독 매장으로 나와 있네. 안 돼, 집에 가야 돼. 왜? 집 늦었어. 지금 빨리 주차장 차로 가야 된다고. 폴로 들어가면 안 돼? 다음 기회에. 알았어. 햄버거도 사줬잖아.
저 끝에가 주차 타워야. 아, 이걸로 아울렛의 구경은 끝내기로 하자. 이제 끝났어. 대니, 우리 이제 집으로 가야지. 집으로 가자. 피곤하다. 운전 한 두 시간 해야 돼. 오케이, 안전운전 하세요. Let's go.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루어몬드 다시 한번 와볼게요. 여러분 안녕.